사람들과 서로 부딪히며 살아가는 게 참 쉽지 않죠. 눈치도 봐야 하고 적당한 거리도 조절해야 하고 괜히 나만 예민한 사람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그러면 자꾸 내 마음을 숨기게 돼요. 저도 그랬어요. 완벽하지 않은 나를 들킬까 봐 두렵고 가까웠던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마음속에 깊이 남았죠. 때론 누군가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볼까봐 신경 쓰이고 힘들었어요. 그러다 사람들을 관찰하기 시작했죠. 한 친구는 실수를 저지르고는 그걸 숨기지 않고 "아, 나 이런 거 진짜 못해요" 라고 웃으며 말했고 그런데 아무도 비웃지 않았어요. 오히려 "나도 그래요" 라고 답하더군요. 그 순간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라는 안도감이 생겼죠. 그리고 상처 준 사람과는 조금 거리를 두기로 결정했어요. 그건 회피가 아니라 내가 나를 지킬 수 있는 시간이 됐어요. 어느 날 작은 발표 하나로 좋은 반응을 받았을 땐 그래, 나도 괜찮은 사람이야 하는 자신감이 생겨났죠. 그런 믿음들이 내 안의 두려움을 조금씩 이겨내게 도와줬어요. 그러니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고 조금씩 당신의 속도로 나아가고 있어요.
지금까지 AI 아바타가 들려주는 이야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